미국 정부가 직접 한국의 핵무기 보유 가능성에 대하여 경계심을 나타내고 있는 가운데 전 세계 군사무기 언론들 역시 대한민국의 핵무장 능력과 다탄두 기술에 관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측은 한국의 핵무장 기술 능력을 포함해 현무5 미사일을 통한 다탄두 시험 능력이 고도화되자 그동안의 느긋한 태도와는 다르게 사뭇 대조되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한국의 영원한 주적인 중국의 위협이 더욱 심해졌으며 일본은 물론이고 북한까지 화성 15보다 강력한 더욱 거대한 핵미사일을 잇따라 보유하겠다고 나서자 대한민국 전략사령부의 핵무장에 관한 결정적인 명분이 차곡차곡 쌓여가는 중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미국의 저명한 핵무기 전문가 데이브 크리엣이 한국의 핵무장은 시간 문제라는 보고서를 발표해 전 세계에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주장을 요약하자면 현대시대 대한민국은 핵무기는 보유했다는 이유만으로 주변국의 전쟁 억제력을 갖출 수 있으며 이것은 핵무기를 사용해서가 아니라 보유만 하고 있더라도 한국의 주변 국가들이 절대로 침범을 못한다는 이야기로 시작해 데이브 크리엣은 북한의 화성 15호가 한반도 내에서 대한민국의 가장 큰 위협이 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그런데 한국 역시 핵무장을 위한 명분이 충분하다는 명확한 근거가 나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급 화성 15호가 한반도 전역을 타격할 수 있다는 데이브 크리엣의 공식 평가가 나온 이후로 대한민국은 여전히 북한의 위협에 직면해 있다고 평가했는데요. 이 사실은 결국 한국이 핵무기의 피해를 받으면 미국이 뉴욕의 핵공격을 받은 것처럼 적극적으로 한국을 도와줄 수 있냐 라는 결정적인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북한의 행동으로 인해 한반도 및 동북아시아 안보 구조에 근본 변화가 바뀌고 있고 화성 15호 등 북한군의 핵무기의 중량은 40톤 이상으로 더욱 거대해지고 있는 상황. 동시에 서울을 핵 공격하겠다고 위협해도 미군의 지원은 저지되어 한국에서 반격을 못하고 주춤하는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아직은 이론적 가정이긴 하지만 미국 전문가들 예상으로는 기존 안보 구조의 변화가 불가피하다는 주장도 나오는데요. 이런 상황이 된다면 대한민국은 원하든 원하지 않든 다탄두 핵무장으로 갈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핵무장국에 들어설 수 있을까 하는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과거 미국의 저명한 핵 군축학자 찰스 퍼거슨에 의해서 그 실상이 모두 공개했습니다. 찰스 퍼거슨에 따르면 한국의 핵무장 잠재력은 가히 충격적이다. 대한민국에 위치한 가압 중수로형 원자로에서 그동안 추출해 쌓아놓은 것들을 리사이클하면 핵무기급 플루토늄 26톤을 얻을 수 있다. 이는 핵무기 4,330개를 만들 수 있는 분량이 있고 현재 한국 원자로에서는 매년 핵무기 416개를 만들 수 있는 2.5톤의 중무기급의 플루토늄이 생산된다라고 밝혔습니다.
한국의 핵 잠재력은 그동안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만 미국 전문가들은 한 가지 추측을 해냈습니다. 지금이라도 한국이 결심만 하면 단순하고 속도가 빠른 제철 시설을 6개월 내에 완공할 수 있고 수준 높은 한국의 핵 처리 기술을 활용한다면 초고속 전자 기폭장치도 쉽게 만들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슈퍼컴퓨터 기술을 이용하면 핵분열탄이나 증폭탄, 수소폭탄 실험은 할 필요도 없을 뿐더러 한국의 경제 규모나 핵산업에서의 국제협력 그리고 핵 확산 방지에 대한 그동안의 국제 기여를 감안하면 한국이 핵 확산 방지 조약 NPT 국익 조항을 이용해 NPT에서 탈퇴하고 핵 개발을 감행하면 국제적으로 막기가 어렵다고 퍼거슨 보고서는 밝혔습니다. 핵무기를 탑재할 한국의 현무5 미사일은 적어도 사거리 7000km 여러 개의 탄두를 장착한 다탄두 핵미사일이 예상됩니다. 한국은 일본 전역과 북한, 중국 전역을 겨냥하는 사거리 7000km 이상의 대형 탄도 미사일을 개발할 여건을 갖추는 데 성공한 것이죠. 여기다가 로켓 엔진 기술로는 300톤급 이상의 엄청난 추력을 갖춘 KSLV 한국산 로켓 엔진을 획득했으며 이 정도 수준은 2000년대 이래로 전 세계에서 오직 한국만이 가능했던 놀라운 수준의 무기 개발 속도입니다. 현무5 미사일은 마하 10 이상으로 낙하 비행을 하면서도 요격 미사일 회피 기동 시스템을 탑재해 현무4 미사일보다 요격이 영원히 불가능할 정도로 괴물 미사일을 만드는 게 한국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14톤의 탄두가 마하 10에서 충돌하는 파괴력도 상상조차 할 수 없지만 추가 개량을 거듭해 30톤의 탄두 중량을 가진 현무 미사일의 낙하 지점의 목표 도시는 말 그대로 지옥이 되는 것이죠. 이미 한국은 이러한 급작스러운 변화를 대비하고 있었다는 놀라운 사실이 공개되었습니다. 미사일 개발을 위한 국방 예산 투자를 통해 대륙간 탄도 미사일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SLBM 개발 등 기존 강대국들의 전유물이었던 대전략 핵심 무기들을 새로운 강대국 한국 차례대로 보유하고 있는데요. 여기다가 사거리까지 고도화하면서 전 세계 어디든 한국군의 미사일이 발사되는 것입니다. 한국군과 한국 정부도 SLBM을 탑재한 핵잠수함 개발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현무5 미사일 개발과 병행해 미사일 초강대국으로 거듭날 대규모 프로젝트들을 적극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조건도 모두 갖추게 되었습니다. 현재 가장 한국을 두려워하는 중국과 일본의 언론에서 긴급하게 우려를 표하고 있지만 그러거나 말거나 한국은 사거리 7000km 이상의 지대지탄도 미사일을 개발할 수 있게 되었으며 현무5 미사일 계획은 한국의 자주국방의 발목을 잡았던 안보 족쇄를 완전히 끊는다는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북한과 중국에 의해 계속 코너에 몰리고 일본이 무장 국가화 카드를 꺼내드는 순간 한국 역시 핵무장 대열에 완벽하게 들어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미국과의 동맹은 동북아의 혼란 속에 미국이 동맹으로 지켜준다는 믿음이 있었기에 가능한 구도였지만 그 신뢰가 깨지면 가장 먼저 비열한 일본이 미국의 뒤통수를 치고 움직일 것입니다. 그동안 일본은 중국의 군사적 능력과 미국의 쇠퇴 속에서 늘 기회를 엿보고 제국주의를 실현하려 했습니다. 이렇듯 주변국들은 자국의 안위를 위해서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의 자주국방은 동맹국이 지켜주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스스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한국 핵무기 보유 결정하면 미국의 정치학계에서 한국이 핵무기 보유를 결정할 경우 지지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와 주목받고 있습니다. 북한의 핵 위협을 비상사태로 적용한다면 한국이 핵확산방 정치조약에서 발표하는 것도 국제적으로 정당성을 인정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미국의 핵심 정책이 강력하게 작동하는 워싱턴가에서 한국은 자체적으로 핵폭탄을 만들 수 있냐는 도발적인 질문이 제기됐습니다. 미국 다트머스 대학의 데리프레스 교수는 워싱턴 포스트에 이 같은 제목의 공동 칼럼을 기고했습니다. 이들은 한미 동맹이 지정학적 역학관계에 의해 어려움에 처해 있고 이를 구할 유일한 방법은 많은 미국인이 상상도 할 수 없는 방향, 즉 한국이 독자적으로 핵무기를 개발하는 것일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특히 미국 본토가 공격할 수 있는 북한의 핵과 미사일 능력은 한국이 미국의 국방을 의존할 수 있을지 확신할 수 없는 신뢰의 문제에 직면할 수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한국의 핵무기 개발은 중국, 일본, 그리고 북한의 행동에 대한 정당한 비례적 대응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국이 자체 핵무기 보유를 결정한다면 미국은 소중한 동맹, 한국에게 정치적 지지를 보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알람 설정 구독을 하시면 영상 업로드 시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대고구려제국, Thank you for watching.